요즘 출퇴근할 때 지하철을 타보면 많은 분들이 예전에는 휴대폰만 들여다봤는데요. 요즘은 귀에다 뭐를 하나씩 다들 꽂고 계시더라고요. 왜냐하면 블루투스 이어폰이라고 하는 것들이 가격이 좀 저렴해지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귀에 꽂고 계시는데, 과연 이렇게 귀에 블루투스 이어폰을 오랫동안 꽂고 계시는 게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있을까요? 오늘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질문을 해보고 또 답변을 해보고 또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귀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PC방들을 많이 가던데요. PC방에서도 전부 다 헤드폰을 끼고 큰 소리를 들으면서 서로 막 큰 소리로 얘기하면서 하고 있는 것들을 볼 때마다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. 앞에 계시는 피디님은 하루에 이어폰을 얼마나 쓰시나요? 특별한 직종에 있다 보니까 이어폰을 많이 쓰실 것 같은데.
지하철 타고 다닐 때도 그렇고, 그다음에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이어폰으로 많이 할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많이 할 때는 정말로 잘 때 빼고는 계속.
생각보다 굉장히 오랫동안 끼고 계시는데요. 그랬을 경우에 귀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될 수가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우리 인체 기관에서 가장 건조한 기관이 어디냐면요, 바로 귀입니다. 왜 귀가 이렇게 건조해야 될까요? 혹시 어렸을 때 소고라든지 아니면 북 같은 거 쳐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때 그 장구가 이렇게 늘어져 있으면 소리가 잘 나던가요? 그렇죠. 팽팽해야 소리가 잘 나죠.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귀에 있는 고막이 팽팽해져야 잘 울림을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귀는 항상 가장 건조하게끔 되어져 있어요. 비가 오는 날은 성냥이 잘 안 켜지죠. 왜냐하면 눅눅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럴 때는 성냥을 귀에 놓고 1분만 있다가 빼서 쓰시면 바로 불이 켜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 정도로 우리의 귀는 굉장히 건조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장시간 이어폰을 귀에 꽂고 계시게 되면 귀의 습도가 높아져서 귀가 눅눅해지고 축축해지는 것을 느끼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. 그렇게 습기가 많이 차게 되면 고막이 잘 진동을 못하게 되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볼륨을 조금씩 조금씩 높이는 경우가 생긴다는 거죠. 그래서 그런 이유가 아까 말씀드렸던 고막이 제대로 진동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볼륨 소리를 크게 되어지는데요. 그럴 경우에 또 두 가지 2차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바로 뭐냐면 저음을 통해서 우리의 귀가 망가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.
클럽 같은 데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? 음악이 굉장히 나오는 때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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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울리는 것들 느껴보신 적 있으시죠? 그때 그 진동이 단순히 귀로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 몸을 자체를 움직일 정도로 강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의외로 높은 소리가 많은 것들을 문제를 일으킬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저음이 우리 귀에는 더 치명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
그러면 이어폰을 한 몇 시간 정도를 써야 조금 귀에 무리가 가나요?
글쎄요, 그거는 뭐 환경이나 여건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50분 정도, 40분에서 50분 정도 사용하시면 10분에서 20분 정도 귀를 쉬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귀 건강 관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?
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. 요즘 현대인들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어폰을 꽂고 있는 시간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. 자, 이렇게 되면 귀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한쪽 귀를 먼저 꽂고 일을 하시는 겁니다. 또는 뭐 음악을 들으시는 거죠. 또 1시간 정도 지나면 반대쪽 귀로 바꿔서, 그래서 한쪽 귀가 일을 하고 있을 때는 한쪽 귀가 쉴 수 있는 시간을 충분히 주신다면 같은 오랜 시간 끼고 있다 하더라도, 작업을 하신다 하더라도 귀를 건강을 유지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점 중에 하나는 귀가 자꾸 습해지다 보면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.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중이염입니다. 중이염이라고 하는 건 귀 안에 습도가 높아져서 바이러스라든지 박테리아가 번식하게 되면 염증을 발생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중이염이 생길 수 있는 우려도 높아지기 때문에 이어폰 사용은 자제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
그럼 저는 어쨌든 이어폰을 많이 써야 되는데 그러면 이어폰이 좋을까요? 그래도 헤드셋이 좋을까요?
아주 중요한 질문을 하셨는데요. 오랫동안 어쩔 수 없이 쓰게 되신다고 하실 경우에는 귀를 막는 이어폰보다는 헤드폰을 이용하시는 것이 훨씬 더 귀 건강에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어폰을 쓰게 되면 음파가 직접적으로 귀의 고막을 때리는 역할을 하지만 헤드폰을 쓰게 되면 공기를 통해서 전파되어지기 때문에 좀 더 완충작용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. 이어폰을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가는 귀가 멎게 되어지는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. 뭐라고 이러면서 하시는 게 가는 귀라고 얘기하는데요. 젊은 사람들도 그런 경우가 많이 생기는 이유가 바로 이어폰을 오랫동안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 가는 귀 먹으면 대부분 다 이거요, 저거예요, 못 알아들으셨어요 이렇게 크게 얘기하시는데 크게 한다고 해서 들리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 가는 귀를 먹게 되면 고음의 소리를 잘 듣지 못하기 때문입니다. 오히려 저음의 소리를 잘 듣기 때문에 오히려 목소리를 낮춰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게 훨씬 더 잘 의사 전달이 됩니다.
실제로 제가 오디오 파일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정상적인 사람이 지하철이 지나갈 때 들리는 소리와 가는 귀가 먹은 사람들이 지하철이 지나갔을 때 들리는 소리가 어떻게 다른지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셨나요? 다르게 들리죠? 자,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도록 관리하시기 위해서는 이어폰 사용 시간을 절대적으로 줄이시는 게 중요하고요. 어쩔 수 없이 이어폰을 사용하신다고 하신다면 한쪽 귀, 한쪽 귀 이렇게 나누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고, 또 이어폰보다는 헤드폰을 이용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. 건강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댓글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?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